네, 케이티 위즈 오윤석 선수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에 이어 오늘도 짜릿한 역전승으로 위닝 시리즈를 장식했습니다. 팀 대표에서 승리 소감 먼저 들려주시죠.
어, 지금 일단 저희 지금 오 강 싸움에 지금 한창인데 어, 한 게임 한 게임 진짜 너무 중요한 것도 알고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 진짜 지금 포기하지 않고 그리고 다 한 마음으로 매일 이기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어, 거기에 좀 좋은 결과 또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특히나 시리즈 내내 오윤석 선수의 타격감이 정말 대단했습니다. 타석에서 좀 어떤 부분이 가장 잘 됐다고 스스로 느끼실까요?
어, 제 나름대로 어, 존 설정을 좀 하려고 노력을 좀 많이 했었는데 어, 아무래도 좀 운 좋게 좀 경기에 많이 나가다 보니까 그 경기를 나가면서 그 경험을 좀 토대로 그래서 좀 요즘에 제가 생각하는 그 존이 정립이 좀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예전에 좀 손이 많이 나갔던 부분도 좀 잘 절제도 되는 것 같고 제 공이 왔을 때 좀 과감하게 스윙을 해서 좋은 결과가 이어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
특히나 어제는 대타로 나와서 초구 홈런을 때려내기도 했습니다. 그 좋은 기억이 오늘도 긍정적으로 작용이 됐나요?
어, 뭐 감이 이제 괜찮다고 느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날 좋은 것만 계속해서 가져가려고 했고 되도록이면 뭐 안 좋은 부분이 있었던 거는 금방 잊어버리려고 노력도 하고 좋은 거는 계속해서 이어가려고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부분에 있어서 좀 이어졌던 것 같습니다. 네.
오늘처럼 너무 잘해오다가 사실 지난달에 예기치 못한 부상이 너무나 아쉬우셨을 것 같습니다. 이군에서 좀 어떤 마음으로 보내셨나요?
어, 진짜 개인적으로는 너무 많이 아쉬웠고 어, 정말 제가 뭐 야구를 하면서 진짜 뭐 항상 바래왔던 경기를 많이 나가는 게 진짜 어떻게 보면은 꿈이었고 좀 바람이었었는데 그걸 이제 이루다가 어, 좀 부상을 당해서 좀 좋을 때 또 이제 좀 멈춘 것 같아서 좀 많이 처음에 속상을 했는데 어, 내려가서 그래도 어차피 일어난 일이니까 지금 뭐 제가 해야 될 건 어차피 뭐 빨리 나야 되는 게 우선이었고 거기에 이제 집중을 했고 뭐 이 군에서도 진짜 어, 트레이너님 분들부터 해서 뭐 이 군 코칭 스태프분들이 많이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어, 그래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빨리 돌아오지 않을, 않았나 싶습니다. 네.
네. 현재 몸 상태는 그럼 완전히 좀 회복이 되셨나요? 어떻게 느끼세요?
그래도 뭐 경기하는 데 있어서는 전혀 지장 없는 것 같고 어, 남은 경기 그리고 어, 앞으로 저희 꼭 가을 야구 올라갈 거니까 그때까지 하는 데 있어서는 이상 없을 것 같습니다. 네.
복귀해서 또 일 군 무대에서 이렇게 팬들의 사랑을 받으면서 야구한다는 게 좀 더 감사한 순간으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도 듣고 싶은데요.
어, 정말 뭐 지금 뭐 질문을 받아서 드리는 게 아니라 어 이제 콜업 이제 소식을 듣고 이제 제가 문학으로 직접 왔는데 어 그 오는 길 내내 약간 좀 설레더라고요. 그리고 어 아무래도 저는 케이티에 와서 가을 야구를 좀 많이 그래도 경험을 할 때 그때 또 느꼈던 게 진짜 저희 선수들 많이 보러 와주시는 팬분들 앞에서 어, 경기를 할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하다고 그때 진짜 새삼 다시 한번 느껴지더라고요. 그 마음 좀 잊지 않고 있고 어 진짜 이 군에서 정말 땀 흘리면서 고생하는 선수들 많은데 그 조용한 구장에서 진짜 정말 고생 많이 하는데 어 이렇게 올라왔을 때 정말 선수들 응원, 뭐 선수들 이름 환호해 주시면서 해주신 게 너무 감사하고 이번에 계기로 좀 더 진짜 정말 감사하다고 좀 얘기하고 싶습니다. 네.
한 경기 한 경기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또 성실하게 임하는 모습이 오윤석 선수 하면 항상 떠오르는데요. 오윤석 선수에게 가장 큰 힘이 되는 존재는 누군가요?
어, 뭐 당연히 가족들이고요. <laughs> 가족들이 진짜 뭐 제가 뭐 잘할 때나 못할 때나 항상 너무나도 큰 힘이 돼주기 때문에 어, 뭐 항상 고맙고 뭐 감사하다고는 뭐 말하지만 진짜 뭐 표현을 그만큼 제가 드는 생각만큼은 못하기 때문에 항상 좀 미안하게도 생각하고 어, 이 자리 빌어서 너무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사랑하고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. 네.
사실 여쭤봤던 게 오윤석 선수가 대단한 사랑꾼이라고 알고 있습니다. 이 영상을 지켜볼 아내분에게 또 곧 만나겠지만 한마디 전해본다면요?
어, 제가 어, 뭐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뭐, 어, 야구 한번 잘해보겠다고 음, 둘째 출산한 지 한 이 주? 어, 그때 <clears throat> 진짜 미안하게 어, 너무 좋은 기회가 생겨서 음, 좀 배우러 갔다 오고 싶다 이렇게 말했는데도 정말 한 번의 고민도 없이 갔다 와라 이렇게 해줄 때 어, 진짜 뭐 너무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진짜 감사하고 어, 뭐 사실 뭐 감사하다는 표현조차도 사실 작은 것 같습니다. 뭐 더 할 수 있는 표현이 있다면 뭐 진짜 해주고 싶고 어, 너무너무 감사하고 아, 제가 꼭 더 잘해서 어, 더 잘하겠습니다.
네, 그 이야기를 전하는 오윤석 선수의 마음도 얼마나 또 고민이 깊었을지 이해가 갑니다. 앞으로 남은 시즌 또 어떤 모습 계속해서 보여드리고 싶은지 마지막으로 팬분들에게 한 말씀 전해주시죠.
어, 지금 아무래도 오 강 싸움이 치열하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 모습 유지 잘 해서 어, 절대 떨어지지 않고 꼭 또 가을 야구 가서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오윤석 선수 만나봤습니다.